퇴근길 지하철에서 철의 삶을 들으며 어깨를 펴고 똑바로 섰다. 가사만큼 큰 역경을 겪은 건 아니지만 이상하게 힘이 되었다. 1000번을 두드리는 삶도 있지만 100번 두드리는 삶도 철의 삶인 것이다. 지붕이 필요해를 들을까 하며 목록을 넘기다가 그대가 이렇게 내 맘에를 들었다. 내 컬러링도 이 노래다. 인생곡이라고 생각하는 지붕이 필요해로 컬러링을 바꿀까 잠깐 고민했지만 괜히 징징대는 것 같아 그만뒀다. 일을 할 때 상급자가 지켜보는 자리에서는 마음이 급해지고 몸이 달아오른다. 예전엔 워낙 이런 상황이 많아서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최근엔 혼자 일하는 시간이 늘다 보니 오랜만에 그 감각을 다시 느꼈다. 나도 모르게 삽질 속도가 빨라지고 발걸음도 조급해졌다. 갑이 천천히 하라고 말하는 걸 듣고서야 내가 왜 이러지 하고 스스로를 돌아봤다. 정원 관리도 일정이 정해진 일들이 있지만 대체로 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은 많지 않다. 천천히 해도 괜찮고 남의 눈치를 심하게 보지 않아도 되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다. 범죄를 저지른 예술가의 작품을 즐겨도 되는가? 라는 질문에는 여전히 선뜻 답하지 못했다. 누가 다시 묻는다면 그에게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한 뒤 겉으로는 즐기면 안 된다고 말하면서 속으로는 결국 즐길 것이라고 대답할 것 같다. 가끔 떠오르는 오래된 기억은 대부분 사람과 관련되어 있다. 무엇이 예뻤다거나 맛있었다는 식의 기억은 거의 없다. LGBT 커뮤니티의 한 인터뷰에서 가족에게 버림받은 이들은 깊은 공허를 느끼고 사회 속에서 대신해줄 사람을 찾는다 라는 말을 봤다. 나도 그런 면이 있는 건 아닐까 생각했다. 보통의 가족 관계는 아니었고 내향적이지만 사람을 좋아하는 기질에 대한 작은 힌트처럼 느껴졌다.